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부트스트랩 파이브 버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버튼 클래스에 btn equal 이게 이제 일단 가장 기본 형태가 되는 거고, 여기다가 버튼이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형태가 되고요. 만약에 클래스가 현재 적용이 안 돼 있는 상태라면 이런 형태의 버튼이 나타나겠죠. 여기다가 아, 이와 같이 클래스를 적용하면 이런 버튼이 되는 거고, 여기다 이제 어, 색을 입히고 싶으면 btn primary, 우리 했던 그 primary 파랑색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위아래 좀 간격을 띄우고 싶으면 컨테이너를 하나 두고 그 안에 일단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음, margin top, margin mt top 삼 정도 주면 어, 떨어지겠죠. 그리고 이제 primary가 있고 그 다음에 어, success 녹색 있죠. info, info색 있죠. 그리고 warning, 그 다음에 danger, 그 다음에 dark, dark, 그 다음에 하얗게 나오는 거 있죠. light. 그 다음에 음, 마치 링크처럼 나오게끔 하는 거, 링크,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버튼에 적용을 했는데요. 버튼 말고 input type button class btn btn primary primary value 이런 형태 또 되고요. 당연히 submit에서도 되고 reset에서도 동작을 합니다. 그리고 링크에서도 동작을 하죠. 링크 클래스 아직 지정 안 한 상태에서 이와 같이 링크가 있으면 이렇게 나오죠. 아, 여기다가 btn btn info 이런 식으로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outline 주는 게 있죠. input type 음, 버튼으로 하고 value outline 해볼까요? 클래스 btn btn outline outline danger 하면은 이런 식으로 outline 되죠. 요거 요겁니다. outline. 마찬가지로 음, outline 뚝뚝뚝뚝뚝 primary 아, danger info success 아, dark warning 이런 식의 outline 형태가 가능을 하고요. Light도 되죠. Light. 여기 붙으면 다 나타나니까 요거 보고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버튼 크기 버튼 크기. 자, 기본되어 있는 걸 하나 카피해 오고 이게 기본 사이즈인데 이거보다 작은 게 있죠. 작은 거는 btn sm sm 버튼 여기 작죠? 네, sm 버튼. 그 다음에 large 버튼 있죠. btn lg lg 버튼, large 버튼. 작고 보통 사이즈, 크고 이렇게 삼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블록 레벨로 나타나는 방법이 있는데 과, 어, div 일단 하기 전에 원래 예전에는 이제 음, 부트스트랩 사까지에서는 어, 여기 이제 btn block으로 하면 처리가 됐었거든요. 이제 됐는데 그 영역의 끝까지 이제 바뀐 거에서는 어, 위에 이제 감싸고 있는 거에다가 아, 이런 식으로 dgrid 해서 주시면은 그 영역의 끝까지 차게끔 하는 형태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dgrid는 display grid란 얘기죠. 그리드 형태로 만, 그, 바꾸겠다는 거죠. 만약에 뭐 flexbox로 쓴다면 d flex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음, 여기다가 다시 해볼까요? 여기다가 클래스 어, 컨테이너 음, 컨테이너 해주고 div에다가 dgrid 해서 여기다가 버튼을 갖다가 이렇게 여러 개 넣을 수 있고 넣었죠. 여기다 이제 간격을 띄고 싶으면 갭을 줍니다. 갭. 음, 갭 속성이 있거든요. 아, 갭 속성에 적용을 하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삼씩 떨어지는 거죠. 더 띄우고 싶으면 오, 오를 주면 되고, 이 갭이라는 거는 요 요 요 요 요 안에서 이, 이 앞에 element와 뒤 element 간격, 그 다음에 이런 거를 이 간격을 띄는 걸 합니다. 이게 뭐 이 바깥쪽 띄는 건 아니고요. 요소와 요소 사이의 간격을 띄는 것을 이 갭을 통해서 하고, 요 갭도 숫자가 보면은 영부터 오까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반응형에 따라서 이제 적용하는 방법도 엠디, 엘지에 따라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media query에 반응하는 형태로 구성도 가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active 여기다가 어, active 해볼까요? ACT, ACTIVE active, 아, 지금 선택되어 있는 요런 느낌이잖아요. 마우스 딱 올려서 클릭을 하면 했을 때 요거 클릭했을 때 요거 요 상태를 만들어 놓는 거죠. 이제 그런 active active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선택이 안 돼 있는 어, 쓸 수 없는 상태 disabled, 약간 이렇게 어, 뿌연하게 처리가 되는 거 있잖아요. disabled 선택 못하게끔 요게 이제 disabled 상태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앞에서 이제 빙글빙글빙글 돌아가는 거 컨테이너 아우 하고 여기에 버튼이 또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버튼이 있고 있는데 active도 필요 없고 이와 같이 있는데 이것도 다 지워버릴게요. 이것도 다 지워버리고 이제 여기서 음, 버튼 안에 span이 있습니다. span span에 spinner border spinner 어, 그 다음에 border 에스엠 이런 식으로. 어이구 이구 잘못했네요. span span 넣고 그냥 클래스 어, spinner border spinner border 주고 spinner border 줬죠. Spinner border 그 다음에 spinner spinner border 에스엠 좀 크기를 좀 줄일 수 있죠. 에스엠 엘지 되나? L, 엘지 엘지 그 다음에 기본 형태 엘지는 없고 small만 있나 보네요. 에스엠 작은 형태 small. 여기다가 이제 뭐 글자로 이렇게 로딩 점점점 이렇게 해주면 에 여기다 주면 안 되네요. <laughs> 아, 이거 여기다 주면 얘 빙글빙글 도네. 여기다 여기다 넣는 게 아니고 음, 로딩은 요 바깥쪽에다가 예, 요렇게 얘 얘는 이제 지금 빙글빙글 도는 녀석이니까 여기다가 뭐 어떤 걸 넣으면 안 되겠네요. 넣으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어, 집 멋있긴 하네요. 재밌고.
그래서 얘는 스핀 도는 걸고 앞에 로딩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spin grow라는 게 있네요. grow라는 거는 이렇게 이제 커지는 건데 spinner 어, spinner 여기다가 grow G R O W spinner grow spinner grow S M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로딩 되는 거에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음, 버튼을 갖다가 그룹으로 하는 거, 컨테이너 놓고 여기에 이제 음, btn group이라고 div를 하고 여기에 아, 버튼 놓고 클래스 btn btn prime 음, primary 탭으로 정했나요? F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엠티오 그죠? 이게 묶였잖아요. 묶였는데 이걸 갖다가 만약에 디스플레이를 아니, 여기 클래스를 빼버리면 이런 형태가 되는데 여기 이거를 갖다가 btn group으로 묶어주면 요런 형, 요런 형태가 어, 되는 겁니다. 되는 거고 여기서 이제 여기에 그룹을 갖다가 그룹 그룹에다가 아, btn 아, group lg lg 하면 커지고 sm 에스엠은 작아지고 빼면은 중간 사이즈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그룹에 btn 그룹에 어 이게 btn 그룹 이제 뺀 거는 이게 이게 디폴트가 되는 거고 btn vertical vertical로 하면 이렇게 이제 세로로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btn group vertical BT, btn group vertical. 이 음, btn group은 어, 이 div는 기본적으로 디스플레이가 블록이기 때문에 한 줄에 하나씩밖에 안 나오는데 이게 btn group으로 하면 얘네들은 지금 inline 속성으로 해서 이렇게 나란히가 나란히 배치된다는 것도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음, 또 어떤 형태가 있냐면은 음, btn group 안에다가 다시 이제 이렇게 뒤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지금 현재 이런 형태가 됐잖아요. 여기다가 div 해서 btn 그룹을 하나 더 넣을 수도 있습니다. btn 그룹 하나 더 넣고 어, 여기다가 이제 음, 버튼 이런 형태로 하나를 놓고 얘를 음, drop drop down toggle 처리해주고 데이터 묶어 연결해 줘야 돼요. 데이터 bs toggle t o g g l e toggle을 어, drop down drop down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 drop 메뉴를 만들어 주는 거죠. Drop down menu 해서 a sharp class drop drop down item drop down item 음, 이런 식으로 drop down 이런 형태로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이와 같이 버튼 안에다가 버튼 그룹 안에다가 이런 버튼 그룹 안에 다른 버튼 그룹을 갖다가 안에 위치시킬 수가 있는 거고, 그 안에서 이렇게 이제 drop down toggle을 주고 drop down 요와, 요와 같이 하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메뉴를 구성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용이 가능한 형태가 있습니다. 아, 이상으로 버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